코로나19로 모두가 힘든 시기를 보내고 있지만 특히 예산 등의 지원이 안 되는 사각지대에 놓인 분들은 더 어려움이 클 텐데요. 이들을 돕기 위해 성남시와 월드휴먼브리지, 성남시의회, 성남상공회의소 4개 단체가 성남연대 희망캠페인 협약을 맺고 모금 활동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4월 1일부터 5월 8일까지 1차 모금액은 총 3억 3,909만 4,822원으로 개인 1,008명과 8개 단체가 기부에 참여했습니다. 성남시 공무원들의 자율 모금, 공무원 노조, 또 일반 시민들의 소소한 기부가 포함이 된 건데요. 1차 모금액 가운데 3억 3,850만 원이 코로나19 취약계층을 위해 사용이 됐습니다. 확진자 방문업소 피해 위로금, 모란 오일장과 중앙 및 성호시장 무점포 상인을 위한 위로금, 또 학교에 가지 못하는 13세에서 18세 중증 장애인 돌봄비, 긴급 지원에서 제외된 외국인의 생계 지원, 학교 급식 친환경 농가 손해 위로금 등에 사용이 됐습니다. 잔뜩 움츠러 있던 지역 경제가 이제 서서히 기지개를 켜고 있습니다. 성남형 연대 안전기금으로 숨통을 트였고 사람들의 기부가 활기를 불어넣고 있는데요. 코로나19로 인한 경제적 타격이 1년 이상 장기화할 것이라는 전망이 나오는 만큼 좀 더 멀리 볼 필요가 있죠. 성남연대 희망 캠페인은 9월 30일까지 계속되니까 지속적인 관심 부탁드립니다.